넓은 들판에서는 밀이 자랍니다.
밀보리밭. 밀만 간 거 아니고 보리도 갈고 밀도 갈고.
비가 좀 싸서 왕도 내려 하더라도
만나기 끼리야지.
안 만나면 뭐 째까 맞아서 나가 다 먹지.
자식들 배 고를까 늘 종종걸음했던 엄마.
이거 그것이라 갖고 와서 적고 그지?
바가지로.
세월은 흘러가고 아이는 자라는데 왜 엄마는 늘 그 자리에 있을까요? 엄마가 해주시는 달콤한 국수 먹으러 전라도로 갑니다. 남쪽 바다 건너 봄이 오고 있습니다. 먼 길 달려온 봄이 남도 끝자락에 싱그러운 초록빛 물결 내려놓았죠. 지난 가을 수확 끝내고 심어둔 봄동, 추운 겨울 내내 이맘때 기다렸다가 마을 어머니들 손끝에서 어여쁜 꽃송이로 피어납니다.
이것이 꽃이 안 나오면 상품 가치가 없어요. 그래 이렇게 꽃이 나야 상품 가치가 있고 우리 배추는 좋은 게
매일 새벽 여섯 시 찬바람 뚫고 밭으로 나온 어머니들. 땅바닥에 바짝 붙어있는 봄동 탓에 허리 한번 제대로 펴지 못했죠.
아유, 돈 쥐고 갈게 이 나이에는 좋지라. 자식들한테 생각도 안 하고 산날까지는 그러고 살아야 안 쓰겠어?
어머니 돈 벌어서 뭐 하시려고요?
우리 손지들 주고 그 재미로 살지요.
네.
게다가 요 녀석 덕분에 반가운 아들과 늘 함께랍니다.
재밌어서 이렇게 모여서 일하고 다 아니까 일하고 나오대.
혼자 있으면은 짜증나잖아. 여러 사람하고 대인하고 살.
이렇게 하루 와서 일하고 일하면 힘든 길은 모르고 재미죠. 그냥 이 사람 건드려 먹고 웃고 저 사람 놀려 먹고 웃고 재밌어.
그렇게 하고
네, 비만 안 오면 아무리 추워도 그리고 이, 이 사람들을 우리 식구들 하루만 안 보면 보고 싶고 이렇게 맨날 봤다니까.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편하는 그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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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처 같은 우리네 인생. 아, 우리네 인생. 한 이 사람들이 돈도 안 줘. 나가 이러고 재밌게 해줘도.
박수도 안 쳐주는데.
이 바, 이 그죠? 이. 아따 우리 참 피디 말 잘했다. 박수도 안 쳐준다는 것 봐.
사각사각 봄동 캐는 소리가 이웃들이 보내는 박수인 셈이죠. 그래서 부지런히 새참 내왔습니다.
연어. 연어면 돼요.
출출한 속 달래주는 건 예나 지금이나 국수죠. 겨울바람 맞으며 달달하게 마시던 봄동, 거기에 매콤한 양념 더해줍니다. 아삭한 그 맛에 겨우내 잃었던 입맛도 돌아온다죠.
간맛이요? 음,
너무 맛있어?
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새참하러 국수 잡수러 오세요.
이제는 한 식구 같은 이웃들. 식성은 제각기 다르지만 요 국수만은 다들 좋아한답니다. 뜨끈한 멸치국물 곁들이면 찬바람에 꽁꽁 얼었던 몸 녹여주죠.
야!
어, 진짜 만난 거. <laughs>
금방.
여름에는 설탕물 쎄하게 타서 먹으면 좋고, 시안에는 육수물 풀어서 요렇게 해서 먹어야 따뜻하니 맛있고 그러지.
밤도 그냥
시안에는 이렇게 만나.
무엇과도 잘 어울리는 것이 국수의 미덕.
이빨 없으니까 얼른 넘어가고 좋고. 얼른 올려서 먹으면 좋지.
맛 됐다. 맛 됐다.
맛도 좋고.
강산은 세월 따라 수없이 변해가는데 어째 국수 맛은 여전합니다. 어머니가 있는 풍경이 늘 그렇듯이요. 비옥한 들판을 품고 있는 전라북도 남원으로 왔습니다.
내년이면 아흔이 되는 박순덕 씨, 오매불망 누군가를 기다립니다.
엄마, 어디 갔다 오세요?
어, 돈정해.
노인정에 응. 들었어요. 춘디. 성당 안 오셔서 애가 터져서 안 오신 거 했구만. 가, 쳐. 들어가.
한 집에 함께 살고 있는 엄마입니다.
아이고,
애썼어. 노인장에 갔다 오시냐고.
아, 구십네.
이 구십네 살 잡쌌대.
그럼 어머님은요?
나는 팔십아홉.
그런데 두 분이 모녀 사이세요?
예, 어머니요.
다섯 살 때. 어.
아니, 어떻게 다섯 살 차이밖에 안 나요, 안 나요?
어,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어.
모녀가?
새로 모셨어요. 우리 본 어머니는 우리 나누고 돌아가시고, 그리고 어머니를 모셔갖고 산 게, 그러니까 나가 같이 모시고 있어요. 퍼 삶아서 퍽국수나 해먹읍시다.
예?
퍼 삶아서 퍽국수나 해잡사.
엄마와 딸로 살아온 지 어느새 칠십오 년째입니다.
오신다 온 게 삶아놨을 텐데.
열네 살에 만난 열아홉 살 엄마. 낯설 법도 한데 그저 엄마라는 이름이 좋았답니다. 시집가는 날 엄마 품에서 빨갛게 울었다죠. 엄마는 어땠을까요? 꽃다운 열아홉 살에 네 아이 엄마가 됐죠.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딸이라 여기며 가슴에 품는 일. 원래 그렇게 될 운명이었는지 딸과는 친구처럼 모녀처럼 삽니다.
입맛 없으면 해먹어, 묵고 자면. 묵고 자면 콩국수도 해먹고 퍽국수도 해먹고 죽도 부쳐 먹고 떡도 해먹고 다 해먹어. 묵고 잔 거 죽어보면 끝난 게 살아도 잘 먹고 살아. 응.
딸에게 팥국수는 특별합니다.
어렸을 때 어머님이 많이 해주셨어요?
한 끼 이렇게 나가다 이리서 하 이리서도 많이 먹었어.
맛있어요? 해드시면?
맛있어. 이제 잡숴봐 해드릴게. <laughs>
엄마가 자주 해주는 음식이거든요.
엄마! 아이고 다리야, 아이고 다리야. 갑시다. 또 저기 하나.
그 순간 냉큼 아궁이 안을 살펴보는 엄마.
불탄다 하려고 그걸.
딸이 아흔을 바라보아도 엄마 눈에는 그저 열네 살 아이. 어찌했나 궁금해서 자꾸만 살펴보게 되는걸요.
없어게. 그 딸이랑 있은 게 동무하고 어, 막 무엇이든지 함께 먹고 놀고 댕기고 머리도 치러 가면 함께 가고. 두껍게 썰었다간 물르다는 게 생.
아이고, 축이면 또 끄끄면서 축이었으면 축이겠다고 뭐라고 싶어서 있구만. 나가 썰기.
아닌데 한 가지로 썰어야지.
아이고, 저 찌찌찌찌 입, 입 씹어 뱉어놓은 거 매를 못 쓰겠구만.
한 가지로 한 가지로 썰어야지.
한 개를 안 써도 돼요.
막
씹어 뱉어놓은 거 매를 못 써.
굵직 두꺼우면 못 써.
왜 못 써? 납작해야 좋아, 퍽퍽 신어.
반죽이 되어서 뻣뻣하다고 됨 크면 크게 썰마.
안 뻣뻣해. 어머니 잡수지 마. 우리만 무겁게 뻣뻣한 게. <laughs> 아, 납작하게 썰어서 퍽.
티격태격해도 정다운 모녀죠. 그 사이 팥물이 끓었습니다. 이제 푹 삶은 팥을 곱게 으깨야죠. 얼마 전 다리 수술받은 딸이 힘들지 않도록 고된 일 도맡아 하는 엄마. 항상 자식이 먼저입니다. 뭉근한 불로 오래 끓인 뒤 칼국수면을 넣습니다. 그래야 천천히 제맛이 들어가거든요.
국자도 안 챙기고.
전라도에서는 삼복더위에도 팥칼국수를 먹었답니다. 팥이 잡귀를 쫓고 국수를 먹으면 장수한다는 오랜 믿음.
맛있어, 뭐? 맞나? 맛있어?
응.
맛이 없어. 왜 많은 놈도 떴는데 나 적게 먹으라고 먹는데.
어머니 같이 만들어서 먹는 게 맛있어. 그래도 많이 떠서 많이 먹어. 아이고, 쌀, 쌀보다 퍽국수가 더 밥보다 나사. 이마도 국수가. 이마도 국수는 밥보다 나사. 퍽국수가. 수제비도 해먹고. 광질이야. 비가 와도 걱정도 없고 눈이 와도 걱정도 없고, 그리고 둘이 도시인 도시 재밌게 살아요. 누가 나이 아, 야든 네 살 잡수, 아흔네 살 잡수고 팔십 여덟, 아홉 살 그저 둘이 그렇게 사는 사람이 누가 없어, 이 동네도. 나 하나밖에.
앞으로도 재미나게 살 거예요?
예, 앞으로 재밌게 살아야지. 죽어보면 끝난 게 재밌게 살아야지.
머리에 흰 설이 내려앉고 주름이 하나 둘 늘어나도 엄마라고 부를 수 있어 행복한 나날들. 꽃보다 엄마 국수가 더 달달합니다. 섬진강 푸른 물줄기 너머 어머니의 밭이 있습니다. 구례의 작은 농촌.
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?
밀밭 매러 갑니다. <laughs>
밀로내 풀 뽑아야지, 거름 내야지, 그런 것들이죠, 이제. 들어가게 안으로.
사이 좋은 이들 고부랍니다.
땅이 얼었어.
땅이 얼어서 밟으면 단단해지지 않아. 요거 얼어서 부풀면 밀이 죽거든. 단단해지면 안 죽고.
겨울 다 가가지고. <laughs>
옛날에는 보리밭을 밟지 않아요.
작년 가을에 파종한 밀이 파릇하게 자라고 있습니다.
어머니 이거 독색이죠?
독새 풀.
이게 독, 독색. 얘가 나중에 씨 맺히거든요. 비슷하게 얘네도 익어가요. 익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씨 맺히면서 이렇게.
사 년 전에 구례로 귀농 온 며느리, 지난해 첫 밀농사 지었습니다. 과자 좋아하는 아이들에게 우리 밀로 간식 만들어주고 싶어서였죠.
재밌어요. <laughs> 수확하고 나서는 재밌었, 좋았어요.
오십 년을 밭에서 산 터라 고단함 물려주기 싫었던 어머니.
우리가 젊어서 재본게 고생만 해. 수확은 없고. 그래 못하게 삼 년을 반대를 했어. 그런 게 사 년 만에 와서 고생 주고 하다가 못 오면 말겠지 요거 하라 그랬지. <laughs> 죽으들은 안 해봐놓게 요거 흐르면 막 문 살 보아가 나온지 알거든. 젊은 사람들은. 그거 아니여 해본 사람들은.
손끝 더 단단해지면 며느리도 어머니를 닮아갈 겁니다. 그렇게 밀밭과 함께 어머니의 국수는 계속 이어져 오겠죠.
양지나 그 갈비나 그거 육수를 내 가지고 이렇게 고명을 살코기로 이렇게 다져서 양념해서 이렇게 올리면은 어느 노인분이고 맛없다고 하시더라냐.
이야.